여러분들, 요새는 또 부동산 공실률 때문에 말이 좀 많죠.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이 불타오를 때까지만 해도 지식산업센터 프리미엄까지 붙어가지고 웃돈 주고 사야 했지만요, 지금은 완전히 상황이 뒤집어졌습니다. 아, 지식산업센터의 거래량은 바닥을 치는 건 물론이고요, 당장 공실률이 무려 사십삼 퍼센트를 찍고 있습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가 비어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셀프스토리지 아이엠박스와 함께 잘나가던 지식산업센터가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됐는지 아주 쉽고 재밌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요, 지식산업센터가 뭔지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겠죠. 이름만 들으면 뭔가 있어는 보이잖아요. 지식산업센터, 말로는 거창하지만요, 사실 과거에는 그저 아파트형 공장이라고 불리던 걸 아주 세련되게 이름만 바꾼 부동산 상품입니다. 근데 지금 이 지식산업센터에 문제가 많습니다. 가장 심각한 게 바로 공실률이죠. 정부의 자료로는 경기도 지식산업센터의 공실률은 무려 사십삼 퍼센트가 찍힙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 이후에 공급된 지식산업센터는 공실률이 무려 사십구 점 사 퍼센트가 찍혀요. 진짜 절반이에요. 새로 지은 건물 두 개 중에 하나는 텅텅 비어 있다는 거잖아요. 경기도의 공실률 사십구 점 사 퍼센트는 경기 하남시, 화성시, 남양주시 같이 단기간에 공급이 급증한 지역은 제외된 수치라고 합니다. 실제 공실률은 분명 오십 퍼센트보다는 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식산업센터의 거래량도 완전히 박살난 상태입니다. 국토교통부의 자료로는요, 전국 지식산업센터의 월평균 매매 거래량이 이천이십일 년만 해도 여기 삼백이십육 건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이백삼 건으로 확 줄었거든요. 삼 년 만에 이천이십일 년 대비 삼십칠 퍼센트나 감소한 거래량입니다. 아, 그래도 이백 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재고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난 걸 고려하면은 거래 자체가 안 되고 있다는 게 문제가 계속되고 있죠. 공실률도 바닥을 쳤고 거래량도 바닥을 쳤고 정말 핵심인 매매 가격마저도 함께 떨어졌습니다. 수도권 지식산업센터의 평균 매매 가격은 이천이십삼 년 제곱미터당 오백오십만 원에서요, 이천이십사 년 제곱미터당 오백삼십칠만 원으로 이 점 오 퍼센트나 일 년 만에 하락했고요. 그 와중에 서울 지역의 하락폭은 진짜 훨씬 더 큽니다. 제곱미터당 구백만 원 하던 게 지금은 칠백만 원대예요. 매매 가격도 빠지고 거래량도 빠진다? 그러면 경매에서도 안 팔리겠죠. 경매 시장은 더욱더 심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경매에 나온 지식산업센터가요, 총 육백팔십팔 건으로 일 년 전 사백삼 건에 비해서 칠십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하지만 경매의 낙찰률은 이십팔 점 구 퍼센트로 참혹합니다. 열 개가 경매로 나와봐야 세 개도 안 팔린다는 뜻이에요. 분명 시세보다 더욱더 저렴했을 건데 말이죠. 주인을 찾은 경매 매물이 그만큼 줄었습니다.
올 사월에는요, 서울 내에 지식산업센터의 경매건이 이십 건이 있었는데 이 모두 유찰되기도 했습니다. 완전히 찬밥 신세죠. 아니, 한 달 동안 하나도 안 팔린다는 게 말이 될까요? 올해 들어서는 더 심각합니다. 올 칠월까지 지식산업센터의 경매 물량 천팔백팔십 건 중에서 오직 삼백팔십이 건만 매각돼서 평균 낙찰률이 이십 점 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지금 지식산업센터의 경기가 그냥 침체가 아니라 얼어붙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지식산업센터의 문제도 또 아닌 게요, 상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한국부동산원 조사에 따르면요, 전국 평균 중대형 상가 공실률이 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찍고 있습니다. 전국 상가 열 곳 중 한 곳은 공실이나 마찬가지라, 최근에 상권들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예전에는 진짜 활기가 넘치고 건물들 입점한 곳들이 꽉꽉 들어섰었는데 요새는 그냥 임대 표시가 진짜 많은 것 같아. 지식산업센터 이 친구의 역사를 보자면요, 공급 과잉의 역사입니다. 공급이 진짜 미친 듯이 늘었어요. 그 시작점을 보면요, 우리 대한민국 천구백칠십 년도까지만 해도요, 경공업을 중심으로 성장을 했었잖아요. 그 이후부터는 국가 주도로 중공업 위주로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경공업이 많이 몰려있던 지역이 지금의 유명한 구로공단, 점점 비어가던 구로공단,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던 그 구로공단이 지금은 구로 디지털 단지로 잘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때 정부가 밀어붙였던 정책이 바로 아파트형 공장이었습니다. 서울 근처 구로공단을 다시 되살리는 방법은요, 이천구 년 아파트형 공장의 이름을 지식산업센터로 이름까지 바꿔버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할 수 있는 업종에는 좀 제한을 두었습니다. 이름 그대로 지식에 기반한 사업, 아이티 사업, 벤처기업만 들어올 수 있도록 해줬거든요. 왜냐? 일반 공장은 냄새도 나고 더럽고 공해를 유발하기 때문에 한창 고부가가치 산업에 몰두하려고 밀어붙인 거죠. 초기 아파트형 공장도 그렇고 지금의 지식산업센터도 그렇고 정부 차원에서 계획적으로 밀어주던 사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칠 년까지만 해도요, 전국엔 지식산업센터가 별로 없었습니다. 기껏해야 삼백오십 개 정도밖에 없었죠. 이때까지는 한국산업단지 공장이 지식산업센터의 총량을 규제해왔거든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부터 게임 체인저가 등장을 합니다. 이제는 중소벤처기업부가 지식산업센터를 맡아서 하기로 한 거예요. 이때 지식산업센터 지원 업무가 중소벤처기업부로 일원화되면서 관리가 지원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규제가 확 느슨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공급이 는 거고요. 또 지식산업센터를 만드는 게 정부가 모든 것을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민간으로 전환되면서 공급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총량 규제가 해제가 되면서 민간에서 지식산업센터를 마구마구 지을 수 있게 됐습니다. limit 해제한 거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준공된 지식산업센터의 구십삼 퍼센트는 민간 부문이 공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또 이 시기에 지식산업센터는 투자 상품으로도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투자하기에도 진짜 좋긴 했거든요. 지식산업센터가 이천십팔 년부터 미친 듯이 늘어난 이유는 세제 혜택부터 엄청났기 때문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취득세도 오십 퍼센트나 감면해줬고요. 재산세도 삼십칠 퍼센트 함께 깎아줬습니다. 그리고 지산센이 늘어난 이유, 대출이 잘 나와서 투자 접근조차 엄청 쉬웠다는 것도 크죠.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시장은 대출 한도를 건드리면서 엘티브이가 정말 많이 낮아졌는데요. 지식산업센터는 이 화살을 비껴나갔습니다. 지산센 매입 가격의 무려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가능했거든요. 그러면 이억짜리 사면은 이, 팔에 십육, 일억 육천까지 대출이 나오니까 사천만 있으면 되네. 영끌에서 투자하기 너무 좋았을 겁니다. 세금도 안 나오니까 따로 부가 비용도 적고요. 게다가 계약금의 십 퍼센트만 내면은 중도금은 무이자로 대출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이유로는요, 지식산업센터의 입지 규제도 엄청 약했기 때문인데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요, 과밀억제 권역이라 공업지구 지정도 어렵고 산업단지 개발조차 힘든 곳이거든요. 근데 지식산업센터는 일반 주거지역이나 준주거지역에서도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공장은 소음이나 환경오염 때문에 주민들이 반대하는데 지식산업센터는 오피스텔처럼 진짜 멋진 건물처럼 생겨서 반대가 별로 없긴 했죠. 보기에는 확실히 이쁘고 좋거든. 딱 보면 그냥 사무실 있는 건물? 오피스텔 같아요. 이 모든 것이 맞물려서 이천이십 년부터 진짜 미친 일이 벌어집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때 완전히 부동산 호황기였잖아요. 아파트 가격이 막 폭등하기 시작하는데 아파트 투자에 올라타지 못한 사람들 어디로 갔을까요? 그중 일부분이 바로 지식산업센터에 몰려왔습니다. 아파트는 너무 비싸서 못 사겠고 대출도 안 나오고 이렇게 지식산업센터라도 매수하자, 이런 심리였겠죠. 지식산업센터가 민간 중심으로 이 사업이 진행되면서요, 지식산업센터의 대부분은 사업성이 높은 수도권, 특히 서울과 경기 지역에 집중되기 시작합니다. 아파트 투자 규제가 강화되면서 대체 투자 상품으로 주목받기 충분했죠. 서울을 비롯해서 경기 외곽 지역, 남양주, 구리, 안산, 인천, 화성 등등등 그냥 상가 지역 근처든 주거지역 근처든 거의 상관없이 초대형 지식산업센터들이 미친 듯이 생깁니다. 숫자로 한번 보면요, 이천십칠 년 말까지만 해도 지산센 삼백오십 개 정도밖에 없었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게 얼마나 늘어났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총 천백십오 개로 세 배 이상 급증했고요. 이 중에 팔십삼 점 일 퍼센트가 구백 개가 넘는 지산센이 수도권에 입지해 있습니다. 주변에 산업단지 같은 대형 수요처가 없는 곳이었는데도 말이에요.
일단 지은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건축이 진행 중인 지산센도 수백 동이 추가로 있고 아직 건축을 시작도 하지 못한 부지들도 많이 대기를 타고 있죠. 공급이 늘 때 초기에는 수요가 많이 받쳐주긴 했습니다. 투자 수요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프리미엄도 붙고 호황이긴 했죠. 근데 지금은 지식산업센터라고 인터넷에 검색만 해봐도요, 입주 모집 관련 글들이 정말 수두룩합니다. 수요가 없어. 그렇다면 지산센에 왜 이렇게 문제가 많냐? 첫 번째이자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공급 과잉입니다. 지식산업센터는 몇 년 동안 단기간에 공급이 폭발적으로 급증하면서 수요와 공급 간의 불균형이 엄청나게 크게 일어났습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문제죠. 이 그림을 보시면요, 지식산업센터의 공급 면적 추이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 이천십팔 년부터는 지산센의 공급량이 미친 듯이 늘어나죠. 과거보다 막 두 배, 세 배 가까이 막 늘어난 것 같아요. 숫자로 비교해보자면 과거 십오 년 동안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누적된 공급 면적이 천육백오십이만 제곱미터였는데 최근 오 년 동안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누적 공급 면적이 천칠백팔십구만 제곱미터예요. 십오 년 동안 지은 것보다 최근 오 년 동안 지은 게 더 많다는 거죠. 이렇게 우후죽순 올라가는데 수요가 받쳐줄 리가 있겠습니까? 공급이 많은 만큼 수요도 떠받쳐주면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근데 수요는 공급을 따라갈 수가 없었습니다. 경기도 같은 경우엔요, 많은 도시가 서울의 베드타운이 되었습니다. 대부분 자가용을 이용해서 혹은 지하철을 사용해서 서울로 출퇴근을 하죠. 서울로 출퇴근하면서 잠만 자는 인구들이 대부분의 소비를 서울에서 하다 보니까 상권이 활성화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가 안 느는 게 업종 제한의 문제도 좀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또 아니거든요. 자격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상가처럼 뭐 치킨집, 카페, 미용실 뭐 이런 게 들어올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식 관련된 산업, 제조업, 지식산업, 정보통신업종으로 좀 제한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세입자 찾기가 더 어려운 거고 수요가 받쳐주질 못한 겁니다. 그나마 최근에는 업종 제한을 좀 풀어주는 곳들도 있고 지식산업센터에 들어올 수 있는 업종이 조금 더 늘어나긴 했지만 아직은 수요를 끌어오기에는 역부족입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든 상가 건물이든 이 수요에 치명타를 입혔던 건 바로 기준금리의 상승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우리 대한민국 기준금리를 마구마구 올리기 시작했잖아요. 아파트 투자 광풍을 막기 위한 것이기도 했지만 상가와 지식산업센터는 정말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진짜 실수요보다는 투자 수요가 좀 있긴 했잖아. 부동산 시장은 금리 흐름에 정말 엄청난 영향을 받습니다. 금리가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투자 자금을 조달하는 비용이 크게 증가하고 수익률이 하락하게 되죠. 그러면 투자 수요는 감소하게 돼요. 그나마 지금 다행인 건 기준금리가 다시 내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은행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렇게 세 차례 연속 기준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에서 현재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간 상태죠. 금리가 하락기로 접어들면 비용 감소와 수익률 상승으로 어쩌면 투자 수요가 조금은 늘어날 수 있게 될 겁니다. 상가 임대가격 지수는 계속 떨어지고만 있고요. 이번 기회에 건물주 입장에서는 악몽이지만 임차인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중대형이고 소규모고 집합상가고 다 떨어졌거든요. 자, 여기까지 해서요. 서울 강남구만 해도 상가 공실률이 십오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경기 외곽 신도시는 더 심각해서 공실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치솟는 곳도 많죠. 여러분의 건물도 예외는 아닐 겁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단순히 임대료를 낮추는 것보다는요, 해당 공간에 가장 적합한 브랜드를 찾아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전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께 정말 괜찮은 솔루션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건 바로 아이엠박스라는 셀프 스토리지 서비스입니다. 셀프 스토리지가 뭐냐면요, 개인이나 기업이 일정 공간을 임대해서 물건을 보관할 수 있는 무인 개인 창고 서비스입니다. 말이 좀 긴데 예를 들어서요, 여기 원룸에 살고 있는 김너굴 씨, 취미가 낚시라서 장비가 엄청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사 갈 때까지만이라도 이 낚시 장비 어디 맡길 곳이 없을까? 라고 하면 찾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아이엠박스죠. 셀프 스토리지는 개인이나 기업이 이십사 시간 언제든 무인으로 이용할 수 있는 개인 창고 서비스입니다. 고시원처럼 작은 방을 여러 개 만들어 두고 이곳에 고객의 짐을 보관해 주는 거죠. 아니, 요새 누가 창고를 빌려다 쓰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이게 생각보다 수요가 엄청납니다. 일단 이게 뜨고 있는 이유가 주거 환경이 계속 변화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서울시 일 인 가구의 인구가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집값 상승으로 좁은 곳에 살면서도 짐은 계속 늘어나는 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게 바로 보관 공간이거든요. 원룸에는 짐을 둘 곳이 많이 없잖아. 이사 날짜가 안 맞으면 짐 보관하는 용도로 쓰기도 하고요. 골프채나 낚시용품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엄청 크잖아요. 취미용품을 보관하는 용도로 셀프 스토리지를 이용하기도 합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을 위해 보관이 어려운 거대한 짐을 무인 창고에 맡기기도 하죠. 아이엠박스가 얼마나 잘 나가는지를 숫자로 보여드리면요. 아이엠박스는 현재 전국에 백오십 개 이상의 지점을 운영하고 있고 계속 확장 중이라고 합니다. 회원 수는 지금 일 년간만 오천 명 이상 증가했죠. 건물주분들이라면 가장 중요한 게 수익성이잖아요. 아이엠박스의 고객분들은요, 평균 십이 개월 동안 이용하면서 연평균 백팔십만 원을 지출합니다. 백팔십만 원? 그게 많은 건가 싶지만 월 평균 십오에서 십육만 원씩 꾸준히 돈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건물주 입장에서 이거 달달합니다. 그리고 제가 보고 놀란 수치가 하나 있는데 현재까지 아이엠박스 서비스는요, 폐점한 지점이 단 한 곳도 없다고 합니다. 무인 카페나 뭐 다른 무인 창업들은요, 일 년 내 폐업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를 찍고 있는데 아이엠박스가 영 퍼센트래요. 또 건물주분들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게 관리 문제잖아요. 이거 사람 일 어차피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지만 무인 카페나 무인 세탁소 같은 거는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결국 사람이 관리해야 할 일이 계속 많습니다. 재고 관리해야 돼, 기계 고장나면 다 수리해야 돼, 도난의 문제도 있고 생각보다 할 일이 끝이 없어요. 결국에 내 인건비가 나가든 알바의 인건비가 나가든 수익성이 떨어지고 폐업할 수도 있는 악순환이 돌 수도 있죠. 아이엠박스의 장점은요, 건물주분들이 신경 쓸 게 거의 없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위탁관리, 백 퍼센트 운영을 아이엠박스 본사 측에서 해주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건물주 입장에서는 관리할 게 없죠. 만약에 창고 시스템상 도난이나 파손 같은 분쟁이 일어나도 본사 측에서 전적으로 책임지고 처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청소, 방역, 시설물의 유지 보수, 고객 씨에스, 마케팅까지 건물주분들은 신경 쓸 필요 없이 정산만 확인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아이엠박스의 장점인 비운영형 수익 모델이라고 해요. 다른 창업 아이템은 입지가 생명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셀프스토리지 아이엠박스는 이에 좌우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왜냐? 셀프 스토리지는 차로 뭐 삼십 분 이내에 주거 인구만 있으면 돼서요. 노후 상가든 공실이 심한 지식산업센터든 미분양 상가든 입지에 크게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건물주들 입장에서도 무인으로 사업이 돌아가니까 건물주의 거주지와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경쟁사와 비교를 해봐도 평당 평균 시설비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시설비 회수 기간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이엠박스의 평당 평균 시설비가요, 경쟁사 평균 평당 이백오십만 원의 비용이 나온다고 하면요, 아이엠박스는 평당 백오십만 원으로 평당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더 저렴하고요. 같은 사십 평이라면 이천만 원 이상 절감되는 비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공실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아이엠박스를 꼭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셀프스토리지 시장은 진짜 이제 막 뜨기 시작했거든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내용 참고하셔서요, 상담 받아보시고 공실 고민 한번 확실하게 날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젠 타이밍이 됐습니다. 구독 누를 타이밍, 어? 지금이니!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은 물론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지금이니? 하나 둘 셋, 리뷰형이는 바보다구리.